안녕하세요. 2021년 7월 16일 손으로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62편 1절에서 2절 말씀인데요. 말씀 먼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을 기다림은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만 나오기 때문이다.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요새이시니 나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정확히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말씀의 구성이나 내용 등을 보면 다윗이 대적들에게 고난을 당하던 시절에 쓰여지지 않았을까 하고 추측이 되어집니다. 찬양으로도 많이 불러보고 또 들어보았던 그런 내용이죠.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그 내용, 그 말씀을 이제 찬양으로 쓴 것인데요. 내용을 보면요, 다윗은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어떻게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죠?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참 이게 정말 어려운 것 같은데요. 우리 삶에 여러분 어려움이 있었던 경험 다 있을 것입니다. 고난의 순간이 찾아왔을 때 어떤 생각이 제일 먼저 들죠? 사실 이 문제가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해결되는 게 가장 좋죠. 그런데 그냥 해결되는 것보다 좀 빨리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한국인들은 이 빨리빨리가 중요하잖아요. 빨리 시험이 끝났으면 좋겠고, 근데 또 빨리 붙었으면 좋겠고, 빨리 월급이 나왔으면 좋겠고, 빨리 인간관계가 해결됐으면 좋겠고, 빨리 집이 생겼으면, 빨리 군대를 전역했으면, 너무 바래요. 우리는 항상 빨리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마음과 생각으로 기도하죠. 주님 빨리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그런데 기도도 하기 전에 이 빨리빨리의 어떤 습관 때문에 기도하기 전에 다른 방법을 찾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하던 이 순간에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기다려라. 어떤 <laughs> 마음이 들까요? 참 답답하기도 하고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기약이 없는 이 약속에 힘이 들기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기다릴 수 있었던 이유는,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었던 이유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냐면 정확하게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었던 믿음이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었죠. 내가 할 수 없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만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다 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그냥 하나님을 기다린 것도 아니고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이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리는 이 시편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은 빨리 이때야 사울을 없애라고 이야기할 때 다윗은 고민했던 것처럼 그 말씀의 순간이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윗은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리죠. 상황은 나아지지 않고 더 악화되고 힘들어질지라도 그 믿음 안에서 결코 흔들리지 않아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며 구원을 주실 분임을 믿고 기다린 거죠. 오늘 함께 이 찬양을 부르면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항상 동일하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잠잠히 우리들의 문제 그리고 우리들의 아픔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방법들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영혼이 즐거이 여호와를 따르리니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송축하리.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하나님, 우리가 다윗처럼 요동하지 않는 믿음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나에게 어떤 어려움이 찾아올 때도, 어떤 힘듦이 찾아올 때도, 내 삶의 문제가 다가올 때도, 심지어 그것이 너무나 커서 크게 느껴져서 하나님을 가리고 또 그것이 우선될지라도 그 순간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순간 하나님을 붙잡고 그 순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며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과 그 구원을 느낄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렇게 이끄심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루를 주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